마티아 신부의 사목이야기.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사목 이야기는 마태오복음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삼십 절에 나오는 재물이 많은 어떤 사람의 이야기와 이어지는 재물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그가 예수님께 다가와 진지하게 질문합니다. 스승님, 제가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무슨 선한 일을 해야 합니까? 이 질문에는 젊은이의 순수한 열정이 보이기도 하지만 한편 하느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생명이라는 은총과 축복을 어떤 대가를 치르기만 하면 얻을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율법주의가 깔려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이란 하느님께서 거저 주시는 선물이지 우리 인간이 스스로의 힘으로는 도저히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다만 이렇게 무상으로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느님을 무조건 믿고 의지하는 것뿐입니다. 사실 그의 질문에는 저 같은 사람은 이미 모든 계명을 잘 지켜왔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 구원은 당연한 것이겠지요 하는 오만한 마음이 깔려있지 않았을까요? 모든 계명은 제가 이미 다 지켜왔습니다. 아직도 무엇이 부족합니까? 하고 묻는 젊은이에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완전한 사람이 되려거든 가서 너의 재산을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주어라. 그러면 네가 하늘에서 보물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라. 여기서 우리는 완전한 이라는 형용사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유다인들은 율법을 철저히 지킴으로써 완전하게 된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완전함은 전심전력을 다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하느님과 이웃을 위해 몸과 마음을 온전히 하느님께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예수님께서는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율법을 뛰어넘는 훨씬 더 큰 사랑이 요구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가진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고 당신을 따르라고 하신 것입니다. 재물로부터 온전히 자유로운 사람만이 예수님을 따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는 만족할 줄 아는 데 있고 귀인은 물러나, 물러남을 아는 데 있다는 말대로 만족하고 물러날 줄 아는 지혜만 있다면 부와 권력을 누리면서도 예수님을 따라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어려서부터 모든 계명을 충실히 지키며 살아왔다고 자부하면서 영원한 생명을 얻고자 하는 부자 청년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슬퍼하며 떠나갔습니다. 복음은 그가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부자가 하늘나라에 들어가기 어려울 거라고 말씀하시며 이렇게 덧붙이십니다. 부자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빠져나가는 것이 더 쉽다. 그렇다면 누가 구원받을 수 있는가 하고 놀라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지그시 바라보시며 이르십니다. 사람에게는 그것이 불가능하지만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부자란 단순히 재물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힘에 의존하는 사람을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자력이든 권력이든 무엇이든 간에 하느님보다 더 집착하고 탐욕하는 사람은 인간의 한계 상황인 죄와 고통, 허무와 죽음으로부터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힘에 의지하며 사는 부자나 권력자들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예레미야 예언서 십칠 장 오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사람에게 의지하는 자와 쓰러질 몸을 제 힘인 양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그의 마음에 주님에게서 떠나 있다. 그는 사막의 덤불과 같아 좋은 일이 찾아드는 것도 보지 못하리라. 그는 광야의 메마른 땅에서 인적 없는 소금 땅에서 살리라. 그러나 주님을 신뢰하고 그의 신뢰를 주님께 두는 이는 복되다. 그는 물가에 심긴 나무와 같아 제 뿌리를 시냇가에 뻗어 무더위가 닥쳐와도 두려움 없이 그 잎이 푸르고 가뭄 해에도 걱정 없이 줄곧 열매를 맺는다. 마태오복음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삼십 절의 이야기의 결론처럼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은 말씀으로 끝을 맺으십니다. 첫째가 꼴찌되고 꼴찌가 첫째 되는 이들이 많을 것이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꼴찌 되는 첫째는 사람의 힘에 의지하는 사람, 재물이나 권력을 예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입니다. 첫째가 되는 꼴찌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느님과 함께하는 사람, 하느님을 떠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축복하십니다. 내 이름 때문에 집이나 형제나 자매, 아버지나 어머니, 자녀나 토지를 버린 사람은 모두 백배로 받을 것이고 영원한 생명도 받을 것이다.